이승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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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윤!
이제 진짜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 아무튼 전주까지 와서 이렇게 역성 투어의 첫 시작을 전주 소리 문화의 전당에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었고, 정말로 잊지 못할 풍경이었습니다. 네, 다리 예뻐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 예쁘게 생긴 걸 나보고 어쩌라고요? 예쁘구만. 예쁘네. 네. 저는 이제 마지막 곡을 할 거고요. 요즘에 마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저희가 인간으로서 살아가면서, 사회인으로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람과 사람의 마음도 헤아리기 참 어려운데, 사실 자기 스스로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도 참 너무 어려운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이해한다라고 말하는 게 얼마나 무거운 말이고 얼마나 진심이고 싶어도 거짓일 수밖에 없는 말인지 요즘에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노래를 짓고 부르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런 마음에서 다음 곡을 지었고 이번에 또 부르려고 합니다. 전주에서 시작한 이번 역성의 투어도 마찬가지의 마음으로 저는 다닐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 하나하나, 여러분들의 인생 하나하나, 심지어 제 마음 하나하나 헤아리지도 못하는 요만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이 공연이 여러분들의 어떤 마음, 어떤 순간, 어떤 곁에 조금이나마 의미 있는, 제가 요즘에 자꾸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함부로 하고 다닙니다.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함부로 하고 함부로 노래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
울음을 들키고 싶은 잊힌 물결이 일렁일 때 일부러 거기 쏟아져 춤을 추고 하더래. 울음을 들키고 싶은 마음 내가 노래할 때 함부로 여기 쏟아져 흔들리려 윤슬처럼 숨겨야 할 마음들이 너무도 많아서 가끔 우리 스스로도 속잖아. 울음을 차고 나와 난 너에게 갈 거야. 먹구름을 타고 날아 소나기를 부를 거야. 다치지 않는 꿈들에 알아 어린 마음을 울 거야. 나는 부를게 여기서 그렇게 내가 들키고 싶은 만큼만 부르자. 울음을 들키고 싶은 나만 내가 노래할 때 함부로 여기 쏟아져 흔들리려 윤슬처럼 숨겨야 할 마음들이 너무도 많아서 가끔 우리 스스로도 속잖아. 울음을 차고 나와 난 너에게 갈 거야. 먹구름을 타고 날아 소나기를 부를 거야. 다치지 않는 꿈들에 알아 어린 마음을 울 거야. 나는 부를게 여기서 그렇게 내가 들키고 싶은 만큼만 부르자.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 정신되지 않을 거론도 되지 않을 호명조차 되지 않을 마마의 노래 나일 거야.